교과서 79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을 풀고 있고요. 지금 우리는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정식을 풀었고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이용하지 않고 제곱근이라고 하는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을 제곱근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풀어봤습니다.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자, 오른쪽을 0으로 만들기 위해선 반드시 이 1차식 둘 중에 하나는 0이 돼야 된다. 그래서 앞에 게 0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뒤에 게 0이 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때는 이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게 제일 편하고요. 그 다음에 제곱근을 이용하는 방법 기억나나요? 자, 제곱근을 이용하는 방법이 뭐가 있었냐면 제곱근 기억나죠? 제곱해서 4가 됐다. 그러면은 제곱을 없애는 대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오른쪽에다가 무조건 씌워주기로 했었죠. 그래서 x는 플마 2로 x값이 결국에는 인수분해를 하던 제곱근을 이용하던 결론은 같습니다. 2차 방정식이니까 근을 몇 개 구해야 돼? 두 개를 구해야 돼. 근데 심지어 그 두 개의 근이 같을 수도 있어. 그때는 우리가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 중근이라고 불러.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었잖아요. 완전 제곱식 기억나지? 자, 완전 제곱식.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인수분해를 했더니 누군가의 완전 제곱식이었고 얘를 만족하는 x값은 하나밖에 없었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우리가 혼자서 2인분을 한다 그래서 중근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2차 방정식을 풀 건데 그 2차 방정식은 근 두 개를 얻어야 돼. 그때 두 개의 근이 다를 수도 있고요. 지금 이 제곱근을 이용하면 둘의 어때요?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만 다르지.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쓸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두 가지를 알아봤고요. 그러면 인수분해가 어렵다면 인수분해가 어려울 때 굳이 인수분해 이용해야 될까요? 아니죠. 그럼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식은 어떤 성질을 이용하는 게 편하냐면 제곱근을 이용하는 게 편하다는 거죠. 다른 말로 완전 제곱식으로 고친 다음 제곱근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러면 그 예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예제 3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을 제대로 이해해야 2차 방정식을 완전하게 이해하는 거기 때문에 자, 예제 3번 잠깐만 좀 확대해서 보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 얘 자세히 보면 얘랑 비슷합니다. 달라진 건 얘는 플러스 2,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플러스 1. 얘는 x-1의 제곱이라고 하는 완전 제곱식이고요. 따라서 얘는 x의 값이 1이라고 하는 중근을 얻습니다. 하지만 얘는 달라요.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1. 얘는 인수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 그래서 탄생하는 방법이 지금 소개하고자 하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부터 내가 얘기하는 방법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해봐요. 자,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유형 어떻게 푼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 얘를 완전 제곱식과 그 다음에 제곱근이라고 하는 이 둘의 성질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얘를 이용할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이걸 좌변, 이걸 우변이라고 하죠. 그러면은 좌변을 일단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어떡하냐? 첫 번째 할 일 이렇게 합니다. 일단 상수를 무조건 넘겨. 2차식, 1차식 상수는 넘겨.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 이제 변화를 할 건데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일단 x의 제곱 마이너스 2x. 자, 기억나나 볼까요? 자, 완전 제곱식에 대해서 조금만 요 밑에서 설명 좀 해볼게. 자, 아이고. 자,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x의 제곱 마이너스 6x가 있어. 얘가 누군가의 이렇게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얼마가 필요하냐면 여기 얼마가 들어가냐면 이거의 반절에 제곱이 필요해. 얘는 x-3의 제곱이야. 하나 더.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8x가 있어. 그럼 얘가 누군가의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해선 여기 얼마가 필요하냐면 이거의 반절의 제곱인 16이 필요해. 이게 완전 제곱식이거든. 뭐라고? 여기 있는 수의 반절. 그거에 뭐가 필요하다고? 제곱. 그러면 여기도 봐. 요 우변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거든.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요 2의 반절, 2의 반절이면은 1이지. 그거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 원래 있었고 여기다가 지금 내가 1을 새롭게 추가한 거라서 여기다 똑같이 1을 새롭게 추가하는 거야. 그러니까 달라진 거 뭐냐면, 자, 빨간 색깔로 한번 보시보면 요 플러스 1은 내가 새로 추가한 거야. 양변에다가 똑같이 1씩 1씩 더한 거야. 나머지는 원래 있던 거. 이거, 이거 똑같지. 이거, 이건 원래 똑같던 거. 그리고 나면 자, 여기 이제 그럼 어떻게 되냐고 x-1의 완전 제곱식이 되고 1 플러스 1은 2가 되고 자, 그럼 이제 가자. 제곱 없앤다. 제곱근 뿔마 루트 붙여주기로 했어. 제곱을 없애는 조건으로 제곱이 없어졌지. 없어지는 조건으로 뿔마 루트 오른쪽에 붙여주고 우리의 목적은 항상 x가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 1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이렇게 해서 1 뿔마 루트 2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x값 두 개야. 하나는 1에다가 플러스 루트 2 더한 거, 하나는 루트 2 뺀 거에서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합쳐서 쓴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해를 얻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문제를 더 풀어봐요.